안녕하세요. 전미애가 간다. 취복루 왔어요. 제가 이 탕수육만큼은 취복루 여러분 추천합니다. 가성비 좋고 맛도 기가 막혀요. 여름에 보양식으로 취복루 오셔가지고 탕수육 한번 드세요. 맛있는 탕수육 취복루 노량진에 있습니다. 전미애 맛있는 이야기 전미애가 간다. 행복해. 여기서 탕수육 먹으면.
그래, 우리가 그 보던 탕수육이 아니네.
그런 탕수육이 아니야.
음.
언니 오늘 예뻐요. 한번 봐주세요. 가지덮밥.
아, 이게 가지덮밥이구나.
기가 막혀요. 가지덮밥. 너무 맛있어요. 말도 못하게 맛있어서 말을 안 합니다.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김치가 맛있어요.
안 맛있는 게 없어요. 여기 오면. 너무 맛있어. 고맙습니다. 취복루 여러분 가성비 좋은 노량진 맛집이에요.
가성비도 좋아?
가성비 너무 좋아요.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